안녕하세요, 파란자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로블록스를 플레이하다가 대한민국 청와대 라는 게임을 발견했는데요. 설명에 아무도 안 만들어서 만든 게임입니다 라고 <laughs> 설명이 적혀있어요. 이거 대체 누가 만들었을까? 대한민국 청와대 이거 이미지를 딱 따가지고 했는데 이런 건 불법이 아닌가? 서버에 아, 당연히 아무도 없고요, 서버에는. 그럼 바로 한번 게임 해보겠습니다. 코리아 blue house 게임 스타트. 어, 어, 아, 여기 어디야? 어, 여기, 여기, 여기 청와대야? 어, 뭐야, 게임 들어오니까 옆에 황제, 황태자, 군부대신, 대통령, 국부본부장관, 국무총리, 국무위원, 관리, 뭐 급이 있네. 신기하게. 나는 황제야? 아, 이게 입구인가봐. 여기서부터 그럼 게임 시작해볼까? 입구. 대한제국. 대한제국이라 돼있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풀이 이렇게 무성하게 자라있지? 풀이 너무 무성한 거 아니야? 아무도 청와대 입구인데 아무도 관리를 안 해주세요. 관리해주셔야지. 음, 대한제국이라고 돼있나봐요. 저, 제가 청와대는 안 가봐가지고. 어. 여기 위에서 이제 경비를 보면서 사주 경비를 하면서 그런 느낌인가 보구만. 삑삑삑 삑삑. 여기는 청와대. 청와대입니다. 여러분들, 청와대는 이런 게 있나요, 근데? 아, 잘 모르겠네. 옆에 장갑차랑 뭐 그런 차들이 있네요. 일단 가보자고. 랄랄랄랄랄랄랄라. 어? 오, 옷을 이렇게 갈아입을 수 있구나. 어, 베레모 쓸 수 있어. 나 근데 별 네 개 베레모 써버렸는데? 이게 이렇게 써도 되는 거야? 오, 이렇게 입을 수 있어요, 옷도. 근데 여기 윗도리를 못 입게 만들어놨네. 만들어 놓기만 해도 이거 블럭들이 좀 애매하다. 입을 수 있는 블럭이 없네요. 뭐야 뭐야, 모자 바뀌었네 갑자기 이걸로. 머리 액세서리 삭제. 삭제! 삭제가 안돼 게임이. 뭐야 뭐야. 음, 끔찍한 혼종이 돼버렸습니다. 지금 이게 뭡니까? 약간 상황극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건가 봐요. 옷 같은 거를 만들어서. 들어가 보자고. 여기가 청와대야? 아니, 청와대가 단촐하게 생겼네. 안녕하세요! 이리 오너라! 야, 아무도 없느냐? 아, 청와대에 이런 그림이 걸려있어? 이거 그 유명한 그림인데 되게. 무슨 밤인데? 아름다운 밤. 아니, 기, 뭐가 없어요. 여기, 이거 저거 끝이야? 별로 안, 안 넓어. 빨리 오른쪽으로 가니까 뭐 있던데 이쪽으로 한번 쭉 가볼게요. 제작자 방, 제작자 공작 부작 관리팀 이외 출입금지. 비밀번호가 있어. 비밀번호 공공공공. 아, 아니네. 아니네. 일, 이, 삼, 사. 굉장히 당황스럽구만. 오이칠일? 비밀번호 오이칠일이야? 오이칠일 엔터. 어, 뭐야, 열렸어! 아니, 무슨 비밀번호를 <laughs> 옆에 비밀번호를 옆에 설치해놔요. 제작자 방 치고는 뭐가 아무것도 없는걸? 황태자, 군부 대신. 아, 이 아래를 누르면 바꿀 수 있었구나, 옷을. 모자는요? 모자는 뭐 클릭이 안 되는데요? 멋있구만, 멋있어. 근데 여기 건물이 좀 이상해. 여기 뚫려있어. 이거 뭐예요, 이거 건물? 이거 왜 이렇게 <laughs> 만들어 놓은 거야?
안녕하세요.
춥겠는데, 겨울에?
굉장히 뭔가 어설프게 좀 허술한 건물도 있네요. 건물이 이게 뒤틀려, <laughs> 뒤틀려 있네. 차 탈 수 있나? 아, 차는 못타네요. 차 탈 수 있으면 깨게임인데, 깨게임. 여기는 이제 청와대가 아니라 군대 같은데? 뭐, 뭐야, 이거 다 떠있어. 어? 뭐지? 뭔가 있어. 여보세요? 아무도 없나요? 아무도 없네요. 뭐야? 누르면 스치면 옷이 바뀌어버리네. 딴, 딴, 따단, 딴, 따단. 아, 충성! 대한민국 육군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있기에 이 국가가 살고 유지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육군 여러분들 자랑스럽습니다. 네. 아무도 없었다. 들어가 보자고. 여기도 군대예요, 군대. 대, 옆에 있나봐. 오른쪽엔 뭐지? 어, 오른쪽에는 군부대 인원들이 쉬는 숙소 같아요. 청와대 옆에 바로 이런 게 있나? 아니면 이 제작자가 그냥 만들어 놓은 거야? 알 수가 없네. 아무 알 수가 없어. 이 층 가봅시다. 응? 이 층에 뭐가 있지? 이게 뭐가 없네요. 그냥 건물만 좀 있어 보이게 지어놨는데 다 게임이? 아, 뭐야? 아니 여기 이게 뭐야? <laughs> 떨어지게 만들어. 어, 굉장히 독특하다, 건물 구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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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끝인가? 끝, 끝인가 봐요. 이런 맵들 탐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앞으로 컨텐츠로. 그러면은 다음부터 좋은 게임으로 감사합니다.